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통하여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도 주님의 그 사랑으로 영혼 구원하여 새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열심을 다하여 복음을 들고 나갈 때마다 성령께서 친히 동행하여 주셔, 동행하셔서 내 생각이 아닌 성령님의 주장하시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젊은 세대가 부흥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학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이에 헌신하는 선생님들의 영육간의 강건함과 주님의 공급하시는 사랑과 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자녀들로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선교관 증축하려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주님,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게 않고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허락하사 동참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우리 일신의 부흥회가 있습니다. 오시는 강사님께 성령님을, 성령을 부어주시사 시간 시간마다 주님의 공급하신 사랑으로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에게 영이 되고 생명이 되어 날마다 우리의 모두의 심령이 기쁨으로, 기쁨으로 마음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